안녕하세요, 데일리 라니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에게 트렌드인 와이드 팬츠로 우리 오십 대도 젊고 세련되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색깔 매치를 진짜 진짜 못하겠다는 분들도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색상을 가지고 돈 안 들이면서 멋을 내는 코디법입니다. 먼저 편안함과 스타일리시함 두 가지를 잡을 수 있는 와이드 팬츠를 고르는 방법인데요. 평소에 스키니를 즐겨 입던 저도 통바지를 입고 싶은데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스키니보다 살짝 넓은 바지를 입어봤는데 물론 개인차가 있긴 하겠지만 저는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아예 과감하게 넓은 게 훨씬 멋스럽고 날씬해 보이고 세련돼 보일 수 있습니다. 와이드 핏은 슬림한 분들이 입으면 더 스타일리시한 건 분명한 사실인데요. 문제는 키가 작으신 분들이 입었을 때 하체를 부각시켜서 시선이 아래로 향하기 때문에 꺼려하세요. 그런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길이가 짧은 핏은 피하고 살짝 굽이 있는 운동화에 발등을 덮는 길이로 입으면 되는데, 그래도 걱정이 된다 그러시면 시선이 하체에 머물지 않도록 상체에 포인트를 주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와이드 핏에는 상의 길이가 엉덩이까지 오는 것보다는 짧은 크롭은 우리 나이대에 조금 과하니까 살짝 짧은 티로 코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민소매 셔츠들과 코디도 시원함과 세련미를 더해줄 수 있어서 추천드리는 코디법입니다. 오늘 소개한 스타일은 시중에서 찾기 어렵지 않기 때문에 심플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게 젊고 힙한 느낌을 내고 싶으시다면 와이드 팬츠를 적극 활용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단점을 커버하고 장점을 부각시키는 와이드 팬츠로 젊어 보이고 멋스러워 보이는 남다른 패션 센스와 자신감으로 자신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